무나물을 해볼 건데요. 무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가을 무나 겨울 무로 해야 맛있습니다. 무는 감자칼로 껍질을 벗기셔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무는 1kg를 준비해 주세요. 준비해 주신 무를 반으로 썰어 주세요. 반을 자르신 무를 세우셔서 다시 세로로 반을 잘라주세요. 썰어두신 무를 얇게 썰어주세요. 0.5cm보다 더 가는 정도로만 썰어주시면 됩니다. 썰어두신 무를 가지런하게 이렇게 잘 펴주세요. 펴주신 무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0.5cm보다 살짝 가늘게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대파를 한 대 준비해주세요. 대파는 가늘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썰으신 무는 믹싱볼에 담아서 준비해주세요. 후라이팬을 준비해주세요. 준비해주신 후라이팬에 들기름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여기에 식용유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썰어두신 무를 후라이팬에 넣어주세요. 후라이팬에 무를 넣으셨으면 불을 켜주세요. 불을 켜주시고 강불로 볶아주시면 됩니다. 강불로 무를 볶아주세요. 무가 기름이랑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무의 숨이 살짝 죽었으면 여기에 다진 마늘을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어주시고 무와 함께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세요. 불을 중약불로 줄여주시고 은은한 불에 마늘이랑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무나물에 맛소금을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맛소금을 넣으셨으면 간이 밸 수 있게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소금 간이 잘 밸 수 있게끔 이렇게 중약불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무가 숨이 좀 더 죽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무가 숨이 좀 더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무의 숨이 어느 정도 죽으셨으면 여기에 썰어 두셨던 대파를 넣어주세요.
대파를 넣고 무와 함께 대파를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대파가 살짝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무가 드셔보셨을 때 살캉살캉하게 씹히시면 불을 꺼주세요. 사람마다 무나물을 먹는 취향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덜 익혀 드시는 분도 계시고 많이 익혀 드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게 맛을 보시고 식감에 따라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간이 싱거우신 분들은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셔서 간을 맞춰주세요. 완성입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이 들기름의 고소함이랑 무의 살캉살캉함이 만나서 아주 맛있습니다. 들기름이 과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적당하게 고소해요. 진짜 맛있습니다. 간단하게 했지만 반찬으로 정말 제격입니다.